안녕하세요. 꿀 정보입니다. 오늘은 LG전자 4K UHD 올레드 TV OLED55BNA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TV는 55인치와 65인치 옵션으로 제공되며 왜 이 제품이 당신의 거실에 꼭 필요한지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LG OLED TV는 화질에서 압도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4K UHD 해상도는 3840x 2160 픽셀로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5세대 인공지능 알파7이 탑재되어 영상을 스스로 분석하는데요. 각 픽셀이 독립적으로 발광하는 OLED 기술 덕분에 완벽한 블랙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명암비를 극대화하여 더 깊은 색감과 뚜렷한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시각적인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요소입니다. 두 번째로 이 TV는 HDR, High Dynamic Range 기술을 지원합니다. HDR 덕분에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차이가 더 뚜렷해져 현실감 넘치는 화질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액션 영화에서 어두운 장면과 밝은 폭발 장면을 동시에 볼 때도 각 요소가 더욱 선명하게 표현됩니다. HDR10 돌비 비전을 지원하여 다양한 콘텐츠에서 최상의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LG의 webOS 플랫폼은 이 TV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간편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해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기반 추천 시스템이 있어 사용자의 시청 패턴을 분석해 맞춤형 콘텐츠를 추천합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프로그램이나 영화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디자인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슬림 베젤과 얇은 프로필 덕분에 화면이 더욱 넓어 보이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벽걸이형으로 설치하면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고 실내 공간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저지연 모드와 빠른 응답 속도 덕분에 게임 플레이 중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지원합니다. 또한 HDMI 2.1 포트를 통해 4K 120Hz 게임을 지원하여 최신 콘솔 게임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HDR 지원으로 게임의 그래픽이 더욱 생동감 있게 표현되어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OLED 기술은 눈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블루라이트 감소 기능이 있어 장시간 시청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특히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는 가정에서 건강한 시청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 눈에 부드러운 화면으로 영화나 게임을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LG전자 4K UHD 올레드 TV OLED55B2ENA는 뛰어난 화질, 스마트 기능, 세련된 디자인, 게임 최적화, 건강한 시청 경험 등 다양한 이유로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영화 감상, 게임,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TV는 집에서의 엔터테인먼트를 한 단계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LG OLED TV로 더욱 생생하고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누려보세요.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